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에, 스톡홀름에서 인사를 드리겠네요. 저는 이제 밖에 돌아다니면서 이제 지금 휴가 중이라 에, 노래도 부르고, 제가 레슨을 받기 때문에, 이제 성악 레슨을 받기 때문에 노래 연습도 하면서 또 그냥 살고 있습니다. 예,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집에, 집에 있다가 집에 있으면 이제 소파에 틀어 박혀 가지고 이제 죽은 사람처럼 소파에 한 서너 시간 박혀 있었다가 힘이 좀 채워지면 그때서야 슬슬 이제 밖으로 나와서 돌아다니거나 밤늦게나 밤늦게 많이 돌아다니고요. 낮에는 힘이 없어서 어 주로 이제 소파에 앉아 있었는데 한 일주일 정도 소파에 앉아 있으니까 좀 힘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좀 돌아다니고 다음 주에 아마 이제 여행도 좀 스웨덴 내에서 여행도 좀 할까 생각 중입니다. 여행 모습도 나중에 혹시 되면 찍어드리고요. 고틀란트라는 이제 섬으로, 큰 이제 제주도보다 큰 섬인데 거기로 한번 가볼까 배 타고 생각 중이고요. 지금 이제 어 계속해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스트레스를 받고 이제 죽을 둥 살둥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이제 어, 가장 큰 일은 집을 구하는 거였는데요. 음. 처음에 이제 집을 구해도 구해도 안 구해지다가 어 이제 왜냐면 스톡홀름이 워낙 사람의 수에 비해서 집이 부, 부, 모자 부족해요. 이게 선진국 같지만 이게 집 문제에 있어서는 전혀 완전 후진국입니다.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집을 이제 동료가 자기 집에 이제 방 한 칸 내주겠다 해서 살려고 했는데, 그때 아내가 이제 아내 때문에 제가 이제 이 집을 얻으려고 한 거니까, 근데 아내가 이제 그 집으로 이제 제 거주지를 이전을 해야 이제 나라에서 나오는 돈을 이혼 이혼 수당 같은 거 받을 수가 있는데, 이혼 수당 이혼을 때문에 애들 애들 아이들 수당이 높아져요. 그래서 그 높아진 수당을 받을 수 있는데 하, 얼마 된지 모르겠어요. 한 백오십만 원이나 뭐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그걸 못 받게 됐어요. 왜냐면 그 집에 들어가면 그 약간 짜가로 들어가서 이제 그 집주인이 이제 내 어드레스 거주 이전을 안, 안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기하고 있어, 있었고, 그래서 그달 그 사이에 이제 몇 달, 몇 달에 한, 한 달 정도를 계속 구하고 있다가 한 달 동안 아무리 구하고 마누라는 막 집에 안, 빨리 안 나가면 뭐 소송을 걸겠다는 둥 맨날 위협을 당하면서 계속 매일매일 이제 완전히 쿠사리를 죽도록 먹고 막 나는 이제 혼자서 열심히 구했는데 아무래도 안 돼가지고 아 너무 비싸고 막 그냥 정신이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너무 비싸고, 그러니까 구할 수 있는 집은 너무 비싸고 그것도 연락해도 답장도 안 주고, 싸게 구할 수 있는 집들은 다 이미 차례가 나, 나에게까지 이제 순서가 오질 않고 <clears throat> 그래갖고 이제 다 포기하고 있다가 이제 그 나를 집을 주겠다는 그 집, 그 집주인이 자기 집 안 되니까 딸 집으로 가 살아라. 거기는 거주 이전도 한다. 그래서 딸, 딸 집으로 가 살려고 했는데 딸 집 이제 그것도 이제 정말 힘들게 해가지고 어떻게 연락을 해가지고 이제 마지막 만나기로 했는데 그 집에 살던 다른 그 저, 저가 살려고 하는 그 딸 집에 다른 사는 그 거주인이 한 달만 기간 달라가지고 한 달 동안 또 못 들어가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마누라한테 쿠사리 먹고 불, 불안하고 막 이런 그 왜 아 빨리 지금 해, 해치우고 싶은데 왜 이렇게 못할까? 이러한 이제 그, 그 스트레스 사, 상황에서 이제 제가 아, 쌓여있다가 아, 그냥 막 답답하더라고요. 답답해. 그냥 빨리 빨리 그냥 빨리 움직이고 싶은데. 근데 역시 어, 인간이란 게 참 그래요. 제가 이렇게 도를 닦겠다고 마음은 먹었지만 이 도 닦는 것보다 빨리 내가 내 몸을 편하게 누이고 싶다. 어느 자리에서 안전하게 내 마음에 이제 안전하게 어느 최소한 몇 년 살 수 있는 그런 집을 얻어야 된다는 어떤 그런 강박관념 속에서 막 그게 또 딱 그 순간에 한 달 더 기다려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럼 또 한 달 기다리면 또 이 집이 과연 빌 것이냐. 원래 약속을 어긴 사람이 또 어길 수도 있고 한 달 전 이미 나가기로 했었던 사람이 안 나가니까 또 그 다음에 아, 이 집이 딴 사람한테 갈 수도 있고 뭔가 하여간 내가 모르는 사람이니까 친구도 아니고 그냥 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불안한 가운데 난 또 새로, 새로운 집을 좀 알아, 알아보기도 하면서 아, 이 새로운 집을 또 얻으면 또 이 집은 어, 또 미안한데 약속을 취소해야 되나 뭐 어쩌나 이런 막 엄청난 소용돌이가 내 머릿속에 일어나면서 그냥 그동안 도 닦은 건 아무 소용도 없고 그냥 어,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그럼 그, 그거를 통해서 제가 얻은 유익이 무엇인가. 어, 왜냐면 아무리 힘들어도 도 닦는 사람들은 그 유익에 대해서 알아봐야 된다 이겁니다. 아무리 괴로워도 우리에게는 목표가 있다 이거죠. 목표. 어. 지금 이 순간을 견딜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내게는 목표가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이 순간을 견딜 수 없, 어? 이 순간을 살 수 있는 이유는 어, 꿈이 있기 때문이죠. I'm a, I'm a dream. I'm a dream. I have one dream. 그게 뭐냐. 어렸을 때부터 그거죠. 진리를, 진리를 알고 자유를 얻겠다. 또 이제 제가 이제 크리스찬 삶을 오기 때문에 저는 이런 표현을 좋아해요. 꼭 맞는 표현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주의 면전을 보겠다. 주, 주를 만나겠다. 주의 면전을 흠모하여 주의 면전을 볼 수 있, 있, 있게. 주의 면, 면상을, 주의 얼굴을, 주의 얼굴 보리라. 주의 얼굴을 보리라. 이런, 이런 마음으로 이제 이, 이 고통을, 이 지금 이 순간을 즐길 수 있다는 거죠. 어. 즐겨야 되거든요. 이 순간을. 이 순간을 끔찍한 어떤 그런 지옥으로 알게 되면 도에 통할 수가 없죠. 이 순간을 순간을 지나가는 어떤 여정의 그 기차를 타고 가더라도, 우리가 가더라도, 물론 이제 이론론적 생각을 볼 때는 우리는 가, 어디를 가지도 않죠. 왜냐하면 결국 우리가 가야 될 곳은 나 자신밖에 없으니까. <laughs> 이렇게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되니까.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은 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 이 안에서 우리는 지금 가는 거죠. 이 안에서 지금 가고 다시 가, 돌아오는 건데, 그렇지만 우리는 살고 있으니까 시간이라는 한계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을 즐기기 위해서는 바로 목적이 있어야 된다. 바로 나 자신이다 이거죠. 목적은 나 자신이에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어, 천국이 어디 있느냐 하니까 사람들이 주변을 두루룩 하면서 하늘을 보고 땅을 보고 하는데, 아니다. 너희 가운데 있다. 너희 가운데 너 자신이 바로 천국이다. 너의 천국은 너 자신이야. 그거예요. 나 자신을 발견하기 위해서 결국 이 모든 길을 가고 가서 결국 나에게로 진짜로 돌아오기 위해서, 그것밖에 없어요. 모든 것은 이 모든 것은 다 마음 안에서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래서 나 자신을 천국으로 알기 위해서. 그게 저를 다시 한번 깨, 깨닫게 해줬어요. 그 말, 그 말씀이. 그냥 유튜브 보다 보고 있다가 하나가 딱 떠오르다 이게. 너 자신. 아, 돌아올 곳은 바로 너 자신. 아, 그렇구나. 그때 내 마음에 있는 그 모든 그 억압된 그 것들이 싹 풀리더라고요. 그 고통. 또 기다려야 돼, 또 기다려야 돼. 언제는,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마누라는 나를 죽이려고 하지. 매일 찾아와가지고 그냥 두들기면서 너 언제 나가, 씨발놈아 언제 나가. 내가 너 소송 걸어서 반드시 여기서 쫓겨나고 내가 당장 경찰 부를 거야. 가만히 있어. 너 죽었어. 이러면서 매일 협박을 하고 있는데 지금 매일매일 똑같은 소리 하면서 나, 내가 그렇게 싫대요. 같은 공기를 마시는 것도 싫은 거야. 나. 내 집에서 이 같은 공기를 마시는 것조차 싫은 거죠. 이제. <laughs> 그래갖고 이제 이런 상황에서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쌓인 이 상황에서 아, 나도 이제 혼자 살고 싶다. 진짜 어우, 전현이랑 못 살겠다. 이런 <laughs> 죄송합니다. 욕해서. 예. 제 마음을 표현하다 보니까 제 마음을 표현해야 되잖아요. 그죠? 솔직해야 돼요, 사람은. 솔직하지 않으면 죽어요. 꼬꼬로가 시느. 응? 전문용어로 꼬꼬로가 시느. 그게 무슨 말이죠? 일본어로 뭐냐? 마음이 죽는다 이거예요. 마음이 죽어요. 솔직하지 않으면. 음, 마음이 죽으니까. 결국 내가 깨달은 건 뭐냐? 다시 한번 이 고통, 이 속에서 이 쓰라리고 이 정말 답답하고 진짜 막 이 애착하고 막 욕, 욕망하고 막 그냥 그런 하면서 막 이게 속에서 화병이 막 올라오고 이 바로 이것, 바로 이것이 나 자신이고 This is me. 이것이 나요. 또 This is the kingdom of heaven. 이것이 바로 천국이다.
이런 거죠. 그런 순간에 이 마음이 아, 이게 나구나. 이런 부족한 부족해 보이지만 이거 그냥 이게 나구나. 음. 선악으로 따지지 말고 자꾸 에너지잖아요, 에너지. 그죠? 이 에너지가 나구나. 오죽하면 이렇게 했어요, 내가. 나를 살리기 위해서. 그죠? 내가 나를 살리려고 지금 이러는 거잖아요. 물론 이 이제 미망에 빠져가지고 잘못된 이제 이제 지식을 이미 이 내 무의식이 습득해 있기 때문에 예. 어차피 안 죽어요. 어차피 안 죽어요. 어차피 이 집도요. 지금 구할 때 보면 보세요. 그 동료분이 나한테 와서 내가 집을 여기 주겠다고 했지 내가 실제로 구해서 얻은 것은 없어요. 불가능해요, 사실 거의. 어, 불가능하면 같이 구하는 우리 마누라도 지금 못, 딴 집 구하는데 못 구하잖아요. 또 마지막 두 번째 집도 그 동료분이 다시 와서 딸 집에 살으라고 해서 내가 구할 수 있었던 거지 못 구하는 거죠. 그리고 그 딸하고 연락하니까 또 하필이면 바로 구해야 되는데 그 거기 살고 있는 그 전 지금 전 세, 세입자가 한 달만 더 기다려달라는 그런 애원 때문에 다시 나는 못, 그집 못 들어가는 그러한 어, 묘한 그 상황, 모든 것이 바로 나랑 상관이 없고 다 주의 뜻대로 된다는 거죠. 바로 내 자신의 뜻대로. 어? 나는 나는 내가 나를 이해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나는 너무나 에, 묘한 존재라, 묘 기묘자다 이거 기묘하다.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는 기묘자의 모사라. 그 지혜를 지혜의 끝을 어, 알 수가 없다. 어. 그 지혜, 그 지혜와 그, 그 경영함을 알 수가 없을 정도로 희한하지만 내가 지금까지 경험으로서 매번 매번 내가 아무리 뭘 해도 직장 얻는 것도 그래요. 그냥 정말 열심히 직장을 구했는데 안 구해지다가 그냥 우연히 한 그래서 한 달 동안 집에서 막 정말 그냥 막 뒹굴면서 막 완전히 그 번아웃이 돼가지고 이제 쓰러지기 일보 직전에서 조금씩 힘이 나면서 이제 조금 힘이 채워지면서 한 달, 한, 한 일 년 가까이 쉬면서 그러면서 딱 그, 그걸 그 열심히 막 수백 통의 그런 씨야, 씨, 뭐야, 이력서는 전혀 통하지 않는데 그냥 마지막에 아, 이거 일, 이 일 하기 싫은데 그냥 주여 주의 뜻이라면 받겠습니다 하고 딱 보내니까 바로 연락이 와가지고 바로 뽑혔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한 것이 아무것도 없고 어차피 나는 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까지. 그냥 다 남들이 나를 도와줘서 한 거지 나는 스스로 한 게 없어요. 내가 한 건 다 실패했어요 지금까지. 그리고 지금도 제가 이 성악 공부하잖아요. 이제까지 내가 이렇게 유명한 선생님한테 배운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분이 호세 카레라스랑 쓰리 테너 호세 카레라스랑 같이 공연할 만큼 위대한 그런 분이고 지금 나이가 팔십오 세인가 넘어 이 이제 은퇴한 지 이십오 년이 지났는데도 그 여기서 왕립 스웨덴 왕립 어, 공장 가수거든요. 거기서 돈을 줘요 또. 지금 와서 어저께도 와가지고 이십오 년 기념이라고 또 돈을 또 주고 그만큼 인정을 받았던 분인데, 그런 분이 나 내가 지나가는데 밖에서 이제 제가 여기 그분이 어디냐면 내가 일한 직장의 한 그 고객 중에 한 명인데 내 밖에 지나가는데 내가 전하는 목소리를 듣고 오라고 그래가지고 너, 너 성함까지 내가 너 가르, 공짜로 가르칠게. 내가 너 키워줄게. 이러면서 나, 나를 해, 도와준다고 했지 이제까지 살면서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도 그런 일이 생겨서 나가 그리고 그냥 글로 가, 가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한 건 아무것도 없고 계속해서 나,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없이 내가 노력한 건 모두 다 실패할 것이지만 결국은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서 결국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되는 것이 인생, 저의 인생이란 말이죠. 어, 모든 것은 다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이 달리는 철길 위에 이 철길 밖으로 넘어갈 수가 없다고. 난 계속 달려갈 수밖에 없다고. 왜냐하면 내 안에 원이 있기 때문에. 이 원이, 내 원이 무엇이냐. 물론 이제 음악을 하고 싶던 원이 생긴 것도 있고, 근데 그거는 이제 약간 격가지고 취미 생활이고, 내 원은 바로 어떻게 해서 잊을 수, 잊을 수 없는 그것이죠. 내 마음 깊은 곳에 있는, 내가 젊었을 때 신을 만난 후에, 어쨌든 또는 내 자신을 만난 후에, 그거 신인지 나 자신인지 그거는 인간의 언어로 표현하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잘못이에요, 그거는. 하지만 인간의 언어로 표현하기 때문에 신이라든지 또 인간 자신이라든지 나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밖에 표현이 안 돼. 참나라든지. 그래서 참나를 만났을 때 결국은 세워진 그 원, 원이 무엇이냐면 바로 진리를 통해 자유케 될 것이요. 그리고 절대 평화, 절대 자유를 이룰 것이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 주의 면전을, 주의 얼굴을 볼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이제 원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제가 지금, 지금 어렸을 때도 그런 소원을 했었어요. 아, 내가 만, 여자를 얻어도 여자, 여자를 내가 동생처럼 보지 여자 성적 대상으로 보지 않겠다. 이런 소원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뭐 어렸을 때 치기로 한 거긴 하지만 그만큼 중요했다는 거죠, 저한테는. 물론 이제 그게 죄의식 때문에 그런 이제 기도를 한 것도 있어요. 성적 죄, 죄악심 때문에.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그러한 삶이 지금 계속 되고 있잖아요, 결국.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자식을 보고 자식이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럽고 아내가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고, 그리고 테레비 같은 거 볼 때 정말 아름다운 가족을 보면서 야 정말 그 한고은, 요새 한고은이랑 또 서영수인가? 야 진짜 너무나 아름답고 진짜 정말 달콤하게 살고 있구나 하면서도 그 막 허, 그 허무한 마음, 하, 얼마나 허무한 거 저런 인생. 얼마나 허무한가. 진짜 아무리 해도 내 마음을 끌어당기지 못해. 절대로 아름다운 가족을 맺고 그렇게 살아서 그것이 전부인 인생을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그거는 살고 싶지 않다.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그거는 살고 싶지가 않다 이거예요. 인간이라는 건 자기 원을 따라 살게 되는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마음이에요. 제 마음이 아주 깊은 곳에서부터 바로 진리를 알고 자유를 얻고 절대 평화, 절대 사랑을 체험하고 그리고 주의 얼굴을 볼 때까지, 어? 내가 신이 될 때까지 나는 절대로 포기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서 아, 납득을 하는 거예요. 지금 마누라 쫓겨나고 자식한테도 이제 멀어지고 그렇게 됐지만 그게 아쉽고 정말 너무나 가슴 아프고 가끔씩 눈물도 흘리면서도 그러면 내가 그러면 이렇게 나한테 신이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 네가 오직 그것을 위해서 네가 그걸 잃지 않고 살기 위해서 진리를 버리겠느냐 할 때는 어, 절대로 그럴 수는 없다. 차라리 모든 걸 잃을지언정 진리를 얻는 것만이 내 마음에 진짜 진심이다. 이게 벌써 이게 목이 막 혼자 이제 도취돼가지고 막 목이 떨리는데 그만큼 저한테는 이제 같이 간절하다 그거죠. 음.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말씀 뭐냐면 결국은 뭐냐면 이 모든 것의 끝은 바로 나 자신을 만나는 것이다 이거죠. 음. 말이 되나? <laughs> 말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예. 그래서 이제 내 자신, 결국 앞 얘기로 돌아가면은 내 자신이 바로 천국이기 때문에 음, 내가 내가 찾으려는 건 나 자신이기 때문에 결국은 어디에도 없잖아요. 어차피 우리는 나 자신이라는 그런 공간 안에서 벗어날 수가 없잖아요. 여기 그냥 계속 있잖아요. 내 자신이 얼마나 커지든, 내 자신이 얼마나 우주처럼 커지든, 내 자신이 결국 육체 안에 담겨 있든, 그래서 죽어 죽어서 영원히 사라지든 간에, 나 어떻게 되든 간에 나는 나 자신 안에 있을 수밖에 없고 어디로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마음을, 내 마음이 불안하고 그런 그런 상황이 올 때 내가 내 자신을, 그걸 내 자신을 받아들이고 내가 그거를 나로서 받아들이면 그 모든 것이 끝나게 끝나더라고요. 항상 그게 결국 마지막이에요. 저는 그게 내 자신이에요. 그 불안한 마음, 그 우울하고 그냥 짜증나고 찌랄 쓰라리고 막 미쳐버릴 그 조급, 조급한 내 마음, 그 마음은 바로 어, 정말 내가 어리석지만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밖에 못하지만 그래도 나를 살리고자 하는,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그게 사랑하니까 걱정이 되잖아요. 그죠? 자식을 사랑할 때 사랑만 해요? 걱정도 하지. 어, 부모가 뭐 똑똑해서 잘 키우는 게 아니잖아요. 그 어리석은 사랑 때문에. 어쨌든 그 어리석은 사랑 때문에 내 자식이 잘 되길 바라서 걱정하고, 내 자식이 잘 되길 바라서 우울하고 짜증나는 것처럼, 그렇게 막 화도 내고 소리도 지르고 때리기도 하는 것처럼 내 마음도 나를 그렇게 사랑해서 내가 그렇게 우울하고 짜증나고 쓰라리고 조급하고 나를 편케 하기 위해서 그런 것뿐이에요. 어. 그건 그런 것뿐이라고. 물론 그것이 진정한 나라고 할 수 없을지라도 그 근본적인 그 마음에는 사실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다 나, 내고 내, 내가 나를 살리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렇게까지 그걸 미워, 미워하고 그거 막 그렇게 넌 나가버려 나가버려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나가버리면 안 나가 오히려. 흘려보내라는 말 있죠. 흘려보내려고 하면 안 나가. 흘려보내는 걸 밀면 안 돼 절대. 지가 나가고 싶으면 나가도 되죠. 물론. 어? 그게 이제 영적 에너지로 보면 그게 어두움의 다크 에너지고, 빛의 에너지와 다크 에너지, 빛의 에너지 가면 사랑의 에너지고 다크 에너지로 가면 이제 그런 우울한 에너지인데, 그 자살하고 싶고 막 이런 거, 고집스럽고 막 조급하고, 이것도 나를 위한 거니까 이거를 그냥 나로 받아들이면 그것이 내 안으로 흡, 흡수가 돼요. 흡수가 돼. 그리고 사랑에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냥 받아들여주는 게 사랑이죠. 네 모습 그대로, 네 모습 그대로 그 받아들이는 그 고주파 에너지, 내 안에 있는 강한 빛의 에너지가 그걸 받으면 마음이 편해져요. 녹아들어. 무엇도 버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어떠한, 다 내 자식이야 이게. 내 안에 있는 모든 이 감정들이 다 내 자식이라고 생각하고, 어? 아픈 손가락, 아픈 손가락이라고 버릴 수 있어요? 어? 아픈 손가락이라고, 아픈 자식이라고, 병든 자식이라고 버릴 수 있냐고. 병들어 또 이거 내, 내 손가락이다. 병들어 내 손가락 잘라버려 그럼? 잘라버릴 거야? 잘라버릴 수 없잖아. 사랑해야 돼요. 그러니까 다 내 품에 안아줘요. 가슴에. 그럴 때 내 안에 천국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천국이 별거 아니에요. 보면은 가장 즐거울 때 뭐냐면 가슴이 시원한 거야. 별거 있나요? 평화롭고 가슴이 시원하고 이렇게 룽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부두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 그거잖아요. 그 이상 뭘 그렇게 많이 바라겠어요. 이 세상에 살면서. 그렇죠? 그렇게 가슴이 속이 시원한데 사고 그렇게 흐르도록 그냥 두고, 그냥 마음대로 내 나를 걱정하라고 두고, 걱정해라 그래. 너 우울해라. 얼마나 네가 내가 어 나를 사랑하면 그렇게 우울하겠니. 그러니까 그냥 우울해라 그렇게. 얼마나 피곤하겠니. 피곤해서 쉬기, 나를 쉬게 하라고. 그게 무기력이란 게 왜 오겠어요. 좀 쉬어라. 어? 좀 쉬어라. 번아웃, 너 번아웃이야. 일하지 마 이제. 놀아. 놀아. 제발 좀 놀아. 이런 마음이 아니겠어요?
아픈 거 왜 아프겠어요? 그렇게 생각하냐? 아프면은 쉬라는 거예요. 네가 아프지 않으면 쉬지 못할 정도로 미쳤, 미쳤다. 일에. 일에 미쳤다. 아플 정도, 아프, 아파야 될 정도로 네가 어? 그렇게 아프지 않으면 넌 쉬지 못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좀 쉬어. 어떤 사람 아파도 일한단 말이지. 그런 모든 것이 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건데 그 모든 것이 다 짬뽕이 돼가지고 모든 것이 서로 밀고 끌어서 내가 결국은 마지막에 이제 그런 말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 성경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고난은 인내를 낳고, 고난 인내. 고난 힘들죠. 그럼 어떻게 돼? 참을 수밖에 없어요. 죽을, 죽을 수는 없으니까. 참을성이란 게 올라와요. 같이 동시에. 어려움이 있으면은 그걸 어려움을 견디기 위해서 내가 참을성이란 게 내 안에서 끌어올려져. 왜냐면 죽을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울며, 울며 겨자 먹기로, 울며 겨자 먹기로 겨자를 먹으면서도 울면서 겨자를 먹으면서 그걸 참으면서 계속 먹는 거야. 먹으면서 그러면 어떠냐? 울, 어? 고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 연단을 이룬다는 거야. 연단. 연단이라는 게 뭐냐? 단련이, 단련. 근데 보통 성경에 이런 말이 있어요. 금을 단련한다. 금. 금을 연단한다. 소망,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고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려 한다. 소망이 뭐야? 금으로 나온다. 너가 정, 정, 정금같이 나오리. 연단, 연단이라는 게 뭐야? 금, 금을 불에 뜨겁게 해가지고 그 모든 그 불순물을 태워버리는 거죠. 불순물을 태우면 부, 이게 불순물이 정말 미, 미립자, 소립자의 형태로 섞여 있기 때문에, 미립자, 소립자 아니까 분자, 분자 구조로 섞여 있기 때문에 이 분자, 분자를 해체시켜야, 완전히 금을 해체시켜서 녹인 다음에 다시 그걸 태워서 그걸 다시 날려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은 그 인생을 연단한다. 이 고, 고통이 바로 고난, 삶의 고난이 이, 이 우리의 마음을 연단해서 우리 마음의 정금처럼 나오도록, 뭐냐, 천국으로서 진짜 승화된다는 거죠. 청, 마, 내 자신이 천국이 된다. 그걸 외적으로, 아, 외적으로 뭐 그렇게 알고 싶은 사람도 있겠죠. 뭐 돈 많이 벌고 그런 얘기하고 뭐 다 좋아요. 그렇지만 결국은 마지막 우리가 눈을 감는 순간에, 그 순간에는 모든 것이 다 꿈, 꿈이요 일장춘몽이죠. 그죠? 모든 것 지나갔으니까. 죽는 그 순간에, 죽는 그 순간에 완벽하게 사라지는 게 바로 돈이고 명예고 권력이죠. 다 일장춘몽, 꿈이 되죠. 왜냐하면 그거는 이미 나 기억, 기억이란 영상, 이 필름 외에는 내가 죽는 순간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 않으니까. 네.
그래서 뭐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한다면 뭐 할 수 없지만, 어, 결국은 끝까지 남을 남을 그 금이 무엇인가? 금이란 건 바로 나 자신이다. 나 자신은 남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자신 참 참나를 우리가 정금으로서의 참나를 내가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한 꿈을 가지고 오늘 어떠한 외적인 고난이 있어도 그게 그게 거기에 가치를 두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그 고, 고통 자체에 가치를 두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것이 어차피 마지막에는 불순물이 될 것이 뻔하기 때문에, 그 마지막엔 하나 한 가지 영상으로밖에 남지 않을 뻔하기 때문에 기억 기억이라는 이 저장고에 컴퓨터에 저장되듯이 그냥 필름으로서 영화로서 남는, 동영상으로 남는 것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다 부, 무가치하게 여기고 살긴 살되 지금 열심히 살고 추구하지만 추구하면서 동시에 그 얻는 고난 가운데서 결국은 진짜 중요한 그 나, 나라, 나라는 이 자, 참, 참다운 나를 내가 천국으로서 발견할 수만 있다면 그 삶이 영원하지 않을까, 그런 거죠. 그래서 그 원을 내가 마음에 있, 있기 때문에 그 원, 목표가 있거든요. 목표. 어렸, 아주 어렸을 때부터 저는 목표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혼을 당하고 자식이 이렇고 나는 지금 이제 집도 못 구해서 지금 어디 호텔에 자야 되는지 도대체 이게 어? 돈이 뭐 많아서 집을 살 수도 없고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내가 마음의 평정을 유지할 수 있는 건 바로 천국은 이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다라는 확신. 너 나를 지금 스트레스 주는 이 내 마음, 나를 지금 막 이 자아가 막 미쳐가지고 나를 사랑해서 사랑하다 못해 막 걱정하고 막 찌질하고 막 그냥 하나하나 지금 막 곱씹으면서 괴로운 이 마음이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이 마음, 어찌 어리석은 사랑을 하는 이 마음이잖아요. 부모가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면 자식을 망치잖아요. 그래도 망쳐도 사랑하는 그 마음. 어? 흔한 말로 어? 그 뭐야 뭐냐 벌림 법륜 스님이 하신 재밌는 말씀이잖아요. 부처님이 부모 말씀을 들었으면 부처님가 됐겠느냐? 당연히 못 됐죠. 그러니까 부모를 어리석고 우리 자아도 우리의 자아도 어리석은 부모 같아서 말도 안 되는 걱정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나 자신을 속한 놈이라 미쳐서 나를 사랑하고 있으니까 다 받아들이고 같이 가자 끝까지. 그래서 언젠간 내 자아도 좀 똑똑해져서 내 자아가 내 부모님, 부모님이라면 내 자아도 좀 똑똑해져서 같이 나랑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계속 같이 가자. 절대로 버리지 않을 것이다. 우울한 마음, 쓰라린 마음 절대로 안 버려요. 그리움도 버리지 않고. 어? 그리움이 없는 삶은 지옥이나 다름없다. 무언가 그리워하는 그 애틋하고, 어? 정말 그 귀한 것을 귀하다고 알, 알, 느낄 수 있는 그 이 고통 가운데서 정말 그리워하는 그 마음, 뭔가 진짜 애틋하고 그 정말 귀한 것을 바라는 그 마음, 그런 원함 가운데서 우리가 이 고통을 지나간다 그거죠. 그래서 나는 지금 마음에 상당히 평, 평화를 얻었다. 제가 지금 이 말한 내 마, 이거대로, 이거대로 This is me. 그리고 This is me is I'm kingdom of heaven. I'm a kingdom of heaven. 나는 천국이다. 그래서 난 지금 천국에 있는 거예요. 어. 내가 이렇게 가만히 있잖아요. 이 외부에 가끔 배, 배가 부를 때 있잖아요. 그거 같아요. 배가 부른 것처럼. 내가 욕망이 더 이상 밖으로 뻗치지 않는 그 순간이잖아요. 욕망을 더 이상 하지 않는 그런 잠깐 순간, 내가 그냥 나 자신이 머물 때 그 평화, 그 감사와 사랑이 영원하기를 조금 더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안 돼도 그만이고 그런 마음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죠. 제 마음이 잘 연결, 에, 설명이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알아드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니, 할 수 없고, 아니면 할 수 없고. 제가 말주변이 없어갖고 좀 이상하게 전달이 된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여기 경치도 참 좋고, 예, 좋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강, 강이 있는데요. 강, 강 옆에, 에, 호수인데 호수 옆에서 말씀드렸습니다.